감사합니다. 네, 우선 경상북도와 경상남도의 산불로 인해 많은 피해를 보신 모든 분들께 위로의 말씀 전합니다. 저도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만 오늘 진해 군항제 개막식인 만큼 그래도 개막식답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소개를 안 드렸죠? 저는 고래도 춤추게 하는 가수 김다현입니다. 네, 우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모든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진해 군항제 즐기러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사실 올해 제가 진해 군항제가 첫 공연이에요. 그래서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5시간 넘게 걸렸는데 오는 길에 여러분들 뵐 생각에 심장이 쿵쾅쿵쾅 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순간을 기다릴 만큼 여러분들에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이어서 다음 곡은요. 63년의 역사와 전통이 담긴 대한민국 최대 최고의 벚꽃 축제인 진해 군항제를 찾는 분들이 무려 몇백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 보니 이곳 진해 군항제에 벚꽃나무 아래 정말 많은 추억들과 기억들이 쌓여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즐거운 추억 쌓으시고 이 순간, 이 시간 영영 잊지 마시라고 영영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아름다운 이 밤과 좀 잘 어울렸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공연마다 항상 하는 게 있어요. 제 트레이드 마크처럼 꼭 하는 게 있는데 바로 하트로 추억 만들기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저와 함께 추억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네, 그렇다면 어서 빨리 산불이 더 이상 번지지 않고 또 많은 분들 피해가 더는 없길 바라면서 비가 많이 많이 내리라고 다 같이 손머리 위로 하트!
자, 그렇다면 제63회 진해군항제 대박나라고 한 번 더 손머리로 하트! 마지막입니다. 지금도 제가 조금 많이 커졌지만 더욱더 쑥쑥 크라고 김다현을 향해 손머리로 하트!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밤에 아름다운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이렇게 하트까지 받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하트를 받았으니까 노래로 보답드려야겠죠? 신나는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